쿠키는 12살 난 시츄 남아입니다. 심장에 좀 이상이 있어서 그렇지 다른 데는 다 건강해요. 그래도 오늘 쿠키가 우리 뚱이가 좋다고 계속 쫓아다니네요.
잘 노네. 잘 노네.
뚱이 좋다고 쫓아다니는 애는 쿠키가 처음이에요. <laughs> 쿠키야, 뚱이가 좋다고 계속 쫓아다니네요. 뚱이 좋다고 쫓아다니는 애는 쿠키가 처음이에요. <laughs> 쿠키야, 뚱이가 좋아?
아이고, 저 얘네.
<laughs>
같은 남자죠, 얘도.
쿠키. 예, 남자예요. 같은 남자인데 좋아하네, 그래도. 어디가? 쿠키야, 뚱이가 좋아?
그럴까? 집에 가자, 이제. 가자는 소린가 봐. 나한테 오는 거 봐.
가자 그러는 거예요?
가자.
그래도 또 뚱이한테 가네.
그래도 코코하고 싸우지 않고 잘 노나 봐요. 집에서도.
<laughs> 잘 노는 게 아니고,
얘가 순하니까, 코코가 순하니까 그냥 먹을 거 없죠?
예. 네?
아니, 얘 나 쳐다보길래.
<laughs>
난 얘는, 우리 애는 나오면은 더 안 먹어, 뭐. 절대 뭐 먹는 거는 물도 안 먹으려고 그래.
아,
긴장돼가지고.
그러게, 긴장돼서.
운동 많이 하네.
<laughs>
가자, 우리.
안녕, 쿠키.
안녕.
잘 가.